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영생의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 여인에게 물동이는 생존을 위해 절대적으로 붙들어야 했던 도구였을 것입니다. 또한 누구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고 들키고 싶지도 않은 부끄러운 삶의 일부분이었을 수도 있고 또 하루하루 버텨내야만 하는 삶의 무게를 상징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물동이를 버린 것에 대해 예수께서는 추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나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버린다는 것은 옛사람이 취하던 모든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의 십자가에 나의 옛사람을 못 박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는 것이죠. 여자는 옛사람을 예표하는 물동이를 버리고 예수와 함께 장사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주시는 영생의 물을 마시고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십자가에 죽고 무덤에 묻히고 예수와 함께 다시 부활한 여인이 이제 사람들에게 나타나 말합니다. 와서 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인을 부정하게 여기던 뭇사람들의 눈을 늘 피해 다녔던 여인이었습니다. 이전에 자신의 아름다움을 어필하며 자신의 갈망을 채우기 위해 여러 남자를 두었던 그녀의 과거의 영매에 살던 이 여인이 이제 자신의 영적 목마름을 정확히 아시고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니 이제 새 것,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예수를 증언합니다. 사람들이 동네, 헬라어로 폴린, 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께로 옵니다. 이 동네는 여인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던 바로 그 동네입니다. 요나의 외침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듯 사마리아의 수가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세상을 상징하는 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가는 것은 죽음을 피하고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인의 복음 전파로 수가 동네 사람들이 생명나무로 나아가며 예루살렘 동네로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된 것이죠. 이제 장면이 바뀌어 예수의 제자들이 돌아옵니다. 그들이 구해온 음식을 드리며 랍비여 잡수소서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육체를 입고 오신 예수님도 허기짐을 느끼셨고 먹기를 탐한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잘 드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을 굶주리신 후에 돌을 떡이 되게 하라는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신 바 있고 자신의 몸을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내어주신 분입니다. 주께서는 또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그것은 목숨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우리가 염려함으로 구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러나 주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붙들고 있는 물동이를 이러한 염려로 채우지 말라 하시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말씀하시는 이 예수의 양식은 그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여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더 귀히 여긴 욥처럼 예수는 아버지가 가르치신 대로 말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동합니다. 즉 예수의 먹을 양식은 아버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그 말씀의 뜻을 행하는 것과 또 행하여 온전히 이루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또한 양식이 있다면 그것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의 뜻을 행하여 복음 전하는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을 포함합니다. 예수께서 아버지로부터 얻은 양식이 있었듯 우리 또한 예수로부터 얻은 이 거룩한 양식이 있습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우리의 양식에 대해 세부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예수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행하여 온전히 이루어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행하여 온전히 이루어야 할 그 일은 추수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사마리아 여인을 부정하고 상종하지 못할 자로 생각했지만 주께서는 이미 휘어져 추수해야 할 영혼으로 보셨습니다. 예수의 말씀대로 눈을 들어보니 추수할 때가 이르렀습니다. 성경에서 추수는 종말론적 상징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로 사람들을 모으는 것을 가리킵니다. 36절의 삯은 복음의 일꾼으로 일한 대가로 받는 물질적 보상이 아닙니다. 이 삯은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는 바로 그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씨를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 모두의 기쁨이고 과거와 현재 사역에 참여한 모든 단계에 참여한 자들이 함께 누리는 기쁨입니다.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두는 이 일은 아버지가 심고 아들이 거두는 것을 첫 번째로 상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께서 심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거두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추수하며 동시에 우리는 삯을 받는데요. 그것은 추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기쁨입니다. 사람들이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보는 기쁨이죠. 다니엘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궁창의 빛과 같이 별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이 복을 또한 추수하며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또 아모스 선지자는 때가 이르렀다 말하며 이렇게 예언한 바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그날이 올 것이다. 그때는 곡식을 거두자마자 밭을 갈고 씨를 뿌리자마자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포도를 밟을 것이다. 산들은 달콤한 포도주를 만들어내고 언덕은 포도주로 넘쳐 흐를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 죽고 예수의 무덤에 묻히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그날에 보게 될 것입니다. 곡식을 거두자마자 밭을 갈아 씨를 뿌리고 포도주를 만듭니다. 달콤한 포도주 향이 온 산을 물들이듯 영생을 얻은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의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것입니다. 매일매일이 그렇고 또 주님 오신 날, 그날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것이죠. 동네에서 예수께 나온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와서 보라 말을 듣고 예수께 왔으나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목사의 말이나 유튜브의 영상이나 깊은 간증 등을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진짜 믿는 것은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믿는 것이죠. 각자 성경을 읽고 예수께서 구원자이심을 발견하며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처럼 나의 옛 물동이를 버리고 예수께 나아갑시다. 동네에 들어가서 예수를 전합시다. 그리고 다시 예수의 말씀 앞에 나아갑시다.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의 양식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양식으로 주의 뜻을 행하며 풍성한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